이제 뺄셈인데 더하기를 많이 하면, 덧셈을 많이 해보면 뺄셈도 자연스럽게 익힐 수가 있어요. 사실은 이제 그렇게 크게 다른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보시면 단순한 뺄셈인데, 뺄셈은 덜어내 가지고 가져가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안 보여요. 그런 것이죠. 그래서 덜어내서 없애고 남은 것, 남아있는 것을 이제 셈해 보는 것입니다. 그게 차이예요. 차. 예를 들면 5개가 원래 있었어요. 근데 2개를 이제 없애버려 가지고 3개만 남아있는. 사실은 표현상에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이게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원래 5개가 있죠? 그쵸? 하나, 둘, 셋, 넷, 6개네. 6개 있었어요. 그럼 이렇게 가져가 버리면 이 행위 자체 뺀 거죠. 뺀 행위. 그래서 6 빼기 3 한 거죠. 6 빼기 2개를 가져갔으면 2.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보는 거죠. 결과는 우리가 요거 가져간 게 어디에 있는지는 전혀 상관하지 않고 남아있는 것, 이것이 결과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림을 보면서 아이들이 쉽게 요 현상을, 요거를 표현할 수 있으면 되죠. 9개가 있었고 3개를 빼면 이제 6개가 남은 거죠. 5에서 3 빼면 2가 남겠고, 3에서 2 빼면 1이 남겠고. 그림을 보면서 이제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서는 그림이 없죠. 그림이 없어도 아이들은 이제 이미 그림으로 훈련이 됐든지 아니면 빼기가 이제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단순한 것들은 3에서 2개 빼면 1이 남다. 5에서 2개. 여기 이제 빼기가 연속해서 빼기를 한 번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 번 할 수 있는 거죠. 여러 번 할 수 있는 거죠. 5에서 2 빼고 1 빼고. 그렇죠? 그러면 5에서 2 빼면 3이 되고 3에서 또 1 빼니까 2가 되는 이런 것들도 연습 해보면 되는데, 이게 이제 처음 접하면 아이들이 좀 어리둥절할 수가 있어요. 빼기는 늘 이런 것만 보기 때문에 큰 거에서 작은 거 한번 빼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는 거죠. 사실 좀 더 가면은 작은 거에서 큰 거, 그래서 큰 거를 빼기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정형화된 그런 문제를 조금 더 벗어나면 아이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를 좀 더 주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죠.